<laughs> 살이 쪽 빠져버린 폼폼푸린이를 위하여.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폼폼푸린입니다.
아니, 폼폼푸린 씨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너무 배가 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살이 쭉 빠져버렸어요.
불쌍한 폼폼푸린 씨를 위해서 제가 맛있는 걸 준비했죠. 접시에 팬케이크 하나, 팬케이크 2개, 팬케이크 3개를 올려놓고 딸기, 블루베리, 딸기, 블루베리. 폼폼푸린 씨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그런데 전 지금 핫케이크 먹고 싶지 않아요. 핫케이크 말고 푸딩을 먹어야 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요. 작은 거 말고 대왕 푸딩으로 주세요.
너무 무리한 요구 아닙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빠밤! 킹푸딩! 이거를 제가 몇 년 전에 했어요. 근데 그때는 완벽하게 실패했습니다. 마치 순두부가 녹아내리듯이 사사삭 해서 그때 망했던 게 생각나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완벽하게 성공하기 위해서 킹푸딩에 도전을 할 건데 <laughs> 살이 쪽 빠져버린 폼폼푸린이를 위하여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킹푸딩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직구를 했고요. 안에를 보면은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말이죠. 한번 읽어보면은 와, 니카케 키스라고 돼 있는데 뭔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있고요. 얘가 이제 킹푸딩을 만들 수 있는 가루. 여기는 바로 이게 카라멜 시럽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유하고 같이 얘랑 우유 1.9리터를 넣어가지고 그 우유를 엄청 잘 섞어줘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했을 때 그걸 잘 안 해서 실패를 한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잘 저어준 다음에 완벽하게 녹아서 어느 정도 되면은 이거를 다시 여기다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10시간 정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내일 먹을 수 있겠죠. 완벽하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자, 우리 푸딩을 만들기 위해서는 냄비를 하나 준비를 딱 해준 다음에 여기에 우유를 1.9리터를 넣으래요. 그러면 500, 500, 와우, 500 더 추가. 그럼 1리터. 지난번에는 양을 잘 못 맞춰서 실패한 것 같기도 하고. 1리터. 자, 500. 그러면 1.5리터가 되겠죠? 그리고 400 더 추가. 400. 와, 많다. 엄청 많아. <gasps> 진짜 많아, 우유. 자, 우유를 이렇게 했다면 얘를 중약불로 끓여줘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는 인덕션이니까 한 5로 해주고 여기 안에 들어있던 이 가루예요. 카타카나는 아직 못 외웠어요. 이렇게. 와우, 대박이야. 싹 털어줍니다. 됐어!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저어주면서 끓여주면 돼요. 완벽하게 녹을 때까지 저어서 녹여줍니다.
짜잔! 이게 이제 한 김을 식혔는데요. 와, 색깔이 그 우유색에서 노란색, 약간 누렁색? 약간 걸쭉해졌어. 이제 성공할 것 같아. 느낌이 예전이랑 달라요. 자, 이 통은 제가 깨끗이 세제로 잘 씻었거든요. 안 씻고 넣으면 안 되겠죠? 갑자기 실험을 하나 하고 싶은데요. 잠깐만요. 집에 있는 작은 컵을 준비해서 여기에다가는 미니 푸딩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완벽한 미니 푸딩 아니야? 짜잔. 자, 이 상태로 냉장고로. 자, 제가 임산부 체험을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분이 <laughs> 촬영을 하면서 담아주겠습니다. 좋아, 뭐 약간 좀 성공 느낌 나지 않아요? 그냥 깨끗이 씻은 이 뚜껑도 딱 닫아가지고 이대로 냉장고에서 10시간을 굳혀줄게요. A few days later. 아, 이틀 정도 지났거든요. 자, 그럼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다기보다는 일단은 요렇게 됐어요. 이제 뭐 자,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과연! 딴따다 안 나오네. 과연! 우와! 대박 예뻐! 이게 진짜 진짜 찐 푸딩 아닙니까, 여러분? 우와, 우와. 캐러멜 시럽을 싹 뿌려줘 봐야 돼요. 우와! 우와! 이거 진짜 푸딩이잖아, 이거. 여러분, 완벽하게 됐어요. 자, 일단 얘가 궁둥이 같이 탱글탱글해야 되잖아요? 탕탕탕탕탕탕. 오, 탄력 있어. 잘 됐다. 맛을 보겠습니다. 와. 맛있어! 뭐야! 몇 년 전에 했을 때랑 완전 다른 맛! 완전 성공! 대성공! 대성공! おいしい! <laughs> 本当においしい! 와우. 이제 대망의 대왕 푸딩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자, 일단은 상태를 한번 확인해볼까요? 오, 일단 탱글탱글하니 괜찮게 된 것 같아요. 거품도 좀 있고. 폼폼푸린이가 좋아하는 푸딩. 아! 하나, 둘, 오, 무거워. 셋! 아! 과연. 일단 흔들고, 흔들고. 안 나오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다! 오! <laughs> 아, 대박! 오, 너무 놀라서 떨어졌어요. 우와! 딴따다! 딴딴딴딴따다단! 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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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공! 와, 몇 년 전에 했을 때랑 완전 달라요. 그러면 이 캐러멜 시럽을 뿌려줘야 완벽하거든요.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힙니다. 이게 또 이게 막 뿌리면 안 된다고. 푸딩은 이 위에 시럽이 약간 흐르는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여러분? 요 느낌 있어야 돼요?
짜잔.
요 느낌? 아시겠죠? 다 보이시나요? 아, 완벽하다. 진짜 몇 년 전에 할 때랑 완전 다르네 이게. 자, 그럼 제가 맛을 봐야겠죠? 네, 맛을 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푹. 이거 떠먹기가. 푹.
완전 맛있다. 한마디 할게요. 말, 해, 모, 해. 오, 대성공해, 진짜? 와, 와, 와. 입에서 살살 녹아. 진짜 푸딩 원 없이 먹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이만하면 폼폼푸린이가 다시 통통해질 수 있다. 이것만 있으시면 폼폼푸린 씨는 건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원하신다면 더 키워드릴게요.
더 크게 두둔뚠.
아니, 이런 거라면 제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폼폼푸린 씨는 푸딩을 먹고 점점 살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매일매일 신나게 왕푸딩을 먹었어요. 쩝쩝쩝쩝쩝. 그리고 원래의 폼폼푸린 씨로 돌아왔답니다. 해피엔딩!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